경남도가 한 해 동안 녹색생활 실천 운동의 성과를 공유하는 자리로 그린스타트 경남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린 리더로 거듭나고 있는 경남의 소식을 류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녹색생활의 지혜를 실천하기 위한 그린스타트 경남대회가 창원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그린스타트 운동은 국민의 참여와 실천을 통해 비산업 부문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고자 시작된 범국민적 실천운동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그린스타트 네트워크 회원을 비롯한 지자체 공무원과 도민 등 200여 명이 온실가스 줄이기 다짐대회와 그린리더 경연대회 등에 참가하며 저탄소 녹색사회 구현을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그린스타트 경남대회를 계기로 범도민들의 참여 속에 생활 속의 온실가스를 감축해서 살기 좋은 대한민국 권역 1번지 경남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특히 12개 그린스타트 네트워크에서 13개 팀이 참여하는 그린리더 경연대회에서는 그린스타트 운동 실천 다짐과 함께 우리 지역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온실가스 줄이기 프로그램이 소개됐습니다.
우리나라 온실가스 배출량의 약 43%가 가정과 상업, 수송 등의 비산업 분야에서 배출되고 있습니다. 산업 부분보다도 감축 비용이 낮고 즉각적인 감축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저탄소 생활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이번 그린스타트 경남대회는 생활 속에서 개인이 실천하는 작은 노력이 녹색 성장은 물론 지구 온난화 방지로 이어진다는 것을 도민들에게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성과로 그린리더가 약 1,423명 정도 양성이 되었고 탄소 포인트제에 참여하는 세대가 16만 세대로 3,181톤의 CO2를 감소한 그 성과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의 구심점이 될 그린스타트 운동의 확산과 우수사례 전파를 위한 각종 지원 사업에 경남도가 앞장설 계획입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